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겨울 아이템 신상 보러 스파 브랜드 오프라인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매장에서 직접 고르고 입어본 아이템들을 통해 겨울에 입기 좋은 아이템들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유니클로가 마침 감사제 시작 전이라서 사전에 온라인으로 몇 가지 할인 품목들을 둘러보고 매장에 방문했어요. 이십 대 때부터 겨울 이너템을 찾을 땐 꼭 유니클로를 찾게 되더라고요. 역시나 오늘 입어본 아이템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템은 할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유니클로에서는 매년 변하지 않고 꾸준한 아이템들이 나오는데요. 부드러운 소재와 실생활에 필요한 아이템들이 유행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오래 입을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후리스 집업이 감사제 때 세일을 한다고 해서 입어보고 싶었는데요. 작년에 보아 후리스 자켓 제품을 사서 집에서 정말 잘 입었거든요. 이번에는 좀 더 몽실몽실한 후리스 집업을 입어보고 싶었어요. 색상을 고르다가 브라운 컬러가 마음에 들어 착용했는데요. 일부러 여유있게 입으려고 M을 착용했는데 정핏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여유있지는 않았어요. 원단은 정말 부들부들했고요. 생각보다 이 브라운 컬러가 저와 맞지 않아 내려놨습니다. 그 다음 후리스 이지 팬츠와 아가일 패턴의 플러피 페어 아일리 크루넥 스웨터 제품을 입어봤습니다. 후리스 이지 팬츠는 정말 가벼웠고 기본 조거 핏이에요. 겨울에 은근 이런 크림 조거 팬츠 하나 있으면 어그랑 신기 진짜 좋거든요. 겉감은 뽀송한 후리스 재질이라 따뜻해 보이고 안감도 보들보들한 기모 처리로 되어 있고요. 주머니도 낙낙했어요. 여기에 함께 입어본 요 니트는 겨울이면 생각나는 아가일 패턴이라 하나쯤 있으면 눈 오는 날 꺼내 입기 너무 좋은데요. 아가일 패턴이 포인트 되면서 기본 컬러 니트가 밋밋한데 과하지 않게 입기 좋은 데일리한 패턴을 찾는 분이라면 아주 만족할 아이템이에요. 다만 기장이 M 사이즈인데 비해 너무 넉넉하게 여유가 있진 않아 정 사이즈 입으면 좀 짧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바로 제 장바구니로 직행. 그리고 이번 감사제 때 히트텍도 세일을 진행한다고 해서 둘러보던 중에 스킨 컬러 히트텍을 찾아서 입어봤는데요. 진짜 입었는데 안 입은 것 같이 가벼운데 부드럽고 너무 따뜻했어요. 겨울철에 니트 안에 받쳐 입을 때 거슬림 없이 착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넥라인도 유넥이라 브이넥 니트 안에 입기도 좋고요.
원단 텐션감도 좋고 립라인도 얇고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얇은 폴라티 위에 받쳐 입어도 티가 거의 안 날 정도로 얇고 따뜻한 원단이에요. 감사제 세일엔 엑스트라 웜 히트텍만 세일 중인데요. 저는 스킨, 스킨색이 실용적인 것 같아서 그냥 삽니다. 기모가 더 따뜻하겠지만 이너로 입을 땐 오히려 얇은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잠시 방앗간 밀도 빵집에서 커피 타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자라예요. 니트 중에 아가일 패턴의 니트가 고급스럽게 잘 나왔더라고요. 아가일은 겨울이 되면 끌리는 패턴인데요. 색감도 올해 트렌드 컬러인 브라운과 올리브, 그레이 컬러를 적절하게 믹스한 니트들이 눈에 가장 잘 들어왔어요. 저한텐 좀 패턴이 과해 보여서 입진 않았지만요. 그리고 자라가 가방 맛집인 건 아시나요? 이런 복조리 모양의 가방도 귀엽게 포인트 주기 좋겠더라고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은데 또 시즌 트렌드를 가장 빠르게 반영하는 브랜드라 유행 아이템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시도해보기 좋은 것 같아요. 특히 겨울에 끌리는 아우터 중 하나가 무스탕인데요. 눈에 들어온 무스탕이 있어서 입어봤습니다. 옆에 걸려있던 데님 팬츠도 눈에 들어와 구색 맞추기로 같이 들고 왔습니다. 색상도 무난한 베이지에 reversible로 양면 활용이 가능한데요. 양면 다 예뻐서 꽤 마음에 들었어요. 우선 털이 인조양 털인데 저렴해 보이지 않았고요. 하이넥이라 목까지 따스워서 좋았어요. 단추 디자인이 요즘 디자이너 브랜드들에서도 많이 보이는 솥불 단추와 디테일이에요. 소매는 접혀있는 줄 알았는데 고정이네요. 접고 피는 것보다 오히려 이게 디자인을 보여주기 좋은 것 같아요. 다만 기장이 골반까지 오는 숏한 기장이라 조금 아쉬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핏이 너무 예쁘니까 가격 대비 이 정도면 훌륭하다 싶었어요. 이번엔 스웨이드 쪽으로 입어봤어요. 또 다른 느낌으로 입기 좋은 이런 걸 바로 일타쌍피라고 하나요? 어깨 핏도 여유 있어서 두꺼운 니트와 입어도 괜찮을 정도였어요. 주머니도 굉장히 낙낙하고 안감까지 따뜻하게 퍼가 가득하죠. 자라가 리버시블 무스탕 이렇게 잘 만들 줄은. 함께 입은 데님은 와이드한 핏에 벨트까지 세트인데요. 와이드 핏에 데님 색감이 너무 예뻐서 놀랬어요. 어디든 무난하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벨트가 좀 과한가 싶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고요. 제가 웬만한 바지는 엉덩이에 맞추느라 M이나 이십칠을 입는데요. 요건 엉덩이가 좀 끼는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공홈 가서 다시 보니까 모델 핏과는 좀 딴판이네요. 겨울하면 생각나는 아우터가 또 퍼 자켓이잖아요. 요즘은 또 퍼 종류가 다양한데요. 양털, 밍크, 후리스, 보아털 등의 종류가 많더라고요.
이건 공홈에서 한번 봤던 건데 그땐 저와 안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금장 토글 단추가 좀 과한 것 같아서. 그런데 입어보니까 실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푸들 같은 뽀글한 퍼가 생각보다 고급지고 토글 버튼이 액세서리 같은 효과를 주면서 룩에 포인트가 되고요. 엠 사이즈를 입어 여유있게 입어봤고요. 몽실몽실한 퍼와 카라 디자인이 귀여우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입기 좋겠더라고요. 어, 마음에 꽤 들어서 오래 입고 나왔습니다. 저는 과연 뭘 샀을까요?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 꼭 보러 와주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